여러분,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면서도 어딘가 긁고 계시지는 않나요? 특히 겨울만 되면 정강이, 팔꿈치, 혹은 등 뒤가 미친 듯이 가려워서 잠을 설친 적이 있다면 여러분의 피부는 지금 비상사태를 선포한 겁니다. 우리가 흔히 쓰는 피부 장벽이라는 말, 그냥 화장품 광고에나 나오는 단어인 줄 아셨죠? 하지만 알고 보면 이 장벽은 우리 생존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성벽입니다. 만약 이 성벽이 단 십 퍼센트만 더 무너진다면 우리 몸은 외부 세균과 바이러스의 놀이터가 되어버릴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겨울철 우리를 괴롭히는 아토피와 피부 장벽의 상관관계, 그리고 왜 겨울 공기가 우리 피부를 탈취해 가는지에 대한 충격적인 지식을 알려드릴게요. 챕터 일. 피부 장벽, 우리 몸을 지키는 튼튼한 벽돌 성벽. 자, 우리 피부를 아주 거대한 성벽이라고 상상해 봅시다. 과학자들은 이 구조를 벽돌과 회반죽 모델이라고 부릅니다. 여기서 벽돌은 우리 피부의 각질 세포이고 그 사이를 끈적하게 메우고 있는 회반죽이 바로 세라마이드, 콜레스테롤, 지방산 같은 지질 성분입니다. 이 성벽의 역할은 아주 단순하면서도 막강합니다. 안에서는 소중한 수분이 빠져나가지 못하게 꽉 붙잡고 밖에서는 미세먼지나 세균 같은 적군이 들어오지 못하게 막는 것이죠. 그런데 말입니다. 겨울이 오면 이 튼튼하던 성벽에 균열이 가기 시작합니다. 왜일까요? 챕터 이. 겨울이라는 잔혹한 침략자. 겨울철 공기는 아주 탐욕스럽습니다. 습도가 낮아지면 공기는 주변 어디서든 수분을 뺏어오려 하죠. 가장 만만한 대상이 누굴까요? 바로 여러분의 피부입니다. 찬바람은 피부 표면의 유분을 앗아가고 실내 히터는 피부 속 깊은 곳의 수분까지 증발시킵니다. 인플레이션으로 월급 빼고 다 오르는 것처럼 겨울철엔 수분은 줄어드는데 가려움 수치만 수상할 만큼 계속 치솟는 거죠. 특히 아토피 피부염을 앓고 있는 분들은 상황이 더 심각합니다. 일반적인 피부는 성벽이 좀 흔들려도 금방 보수 공사를 시작하지만 아토피 피부는 필라그린이라는 단백질이 부족해서 처음부터 벽돌 자체가 부실하거나 회반죽이 묽은 상태거든요. 겨울이라는 강풍이 불면 아토피 환자의 성벽은 속절없이 무너져 내리는 겁니다. 피부 장벽이 무너져 틈이 생기면 그 틈으로 외부의 자극 물질이 침투합니다. 이때 우리 몸의 면역 체계는 비상벨을 울리죠. 이게 바로 우리가 느끼는 가려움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비극이 시작됩니다. 가려우니까 긁죠. 긁으면 시원한 것 같지만 사실 그 행위는 우리 손톱이라는 날카로운 도구로 무너져가는 성벽을 아예 포크레인으로 밀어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긁으면서 생기는 상처로 염증 물질이 더 많이 나오고 그 염증은 다시 가려움을 유발합니다. 이걸 의학용어로 가려움, 긁기 악순환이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긁는 순간 여러분은 스스로의 피부 장벽을 파괴하는 내부 스파이가 되는 셈입니다. 챕터 사. 피부 성벽을 재건하는 삼 단계 전략. 첫째, 미지근한 물과 친해지세요. 춥다고 뜨거운 물로 지지는 분들 많으시죠? 뜨거운 물은 우리 피부의 소중한 회반죽을 녹여버립니다. 샤워는 십 분 이내로, 온도는 체온과 비슷한 미지근한 물이 가장 좋습니다. 둘째, 삼 분의 법칙입니다. 샤워 후 물기가 완전히 마르기 전 딱 삼 분 안에 보습제를 발라야 합니다. 물기가 마르면서 피부 속 수분까지 데리고 나가는 것을 보습제로 코팅해서 막아주는 원리죠. 이때 세라마이드 성분이 함유된 제품을 고르면 부실했던 성벽의 회반죽을 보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셋째, 습도의 통제입니다. 가습기를 활용해 실내 습도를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로 유지하세요. 이건 단순히 코를 시원하게 하는 게 아니라 공기가 피부의 수분을 훔쳐가지 못하도록 미리 공기에게 수분을 뇌물로 주는 것과 같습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해 볼까요? 겨울철 아토피와 가려움증은 단순히 운이 없어서 생기는 게 아닙니다. 건조한 환경이 우리 몸의 성벽인 피부 장벽을 무너뜨렸기 때문이죠. 뜨거운 물 샤워를 피하고 삼 분 이내에 보습제를 바르며 실내 습도를 지키는 것. 이 세 가지만 기억해도 여러분의 성벽은 이번 겨울을 무사히 버텨낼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의 피부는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을 지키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오늘부터는 긁는 대신 보습제로 따뜻하게 안아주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소중한 피부를 지키는 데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여러분의 삶을 윤택하게 만들 유익한 지식으로 돌아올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